TBC 클리닉 건강 365 주치의 박재원 방사선 종양학 전문의와 지금부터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재원입니다.
네, 방사선 종양학 하면은 제가 이름만 듣고서는 방사선으로 어떤 종양을 치료한다 <laughs> 이렇게 이해가 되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분야인가요?
네. 네.
네, 방사선 종양학은 방사선 생물학 그리고 물리학, 임상종양학을 기반으로 해서 방사선을 이용해서 종양을 치료하는 분야입니다. 방사선 치료는 주로 수술, 항암 치료와 함께 3대 암 치료로 중 하나로서 방사선 수술, 임상 인체 조영 치료, 그리고 세기변조 방사선 치료 등의 눈부신 발전을 보이고 있으면서 이를 통해서 부작용을 낮추면서 치료 효과가 매우 좋아지고 있는 분야입니다.
근데 저는 교수님 방사선 종양학 하면 왠지 이 분야를 다루는 모든 의사 선생님들은 이 모든 암에 대해서 막 꿰뚫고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아, 참 힘드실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 과는 특별한 장기를 가리지 않고 전신에 생길 수 있는 모든 종양을 다루는 분야입니다. 각각의 암종마다 병리학적 특성이 다르고 그리고 질병의 경과 등 모든 분야를 알고 있어야 정확한 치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모든 부분을 공부를 해야 합니다.
네. 네, 그러면 방사선 종양학 분야에서도 각자 의사 선생님마다 세부적으로 다루는 암이 다른가요?
네, 저희 병원만 해도 4명의 전문의가 모두 다른 분야를 맡고 치료를 하고 있고요.
음.
저만 해도 주로 두경부암이나 간암, 비뇨기암을 다루고 있어서 아무래도 이렇게 세부적으로 나누어서 전문적으로 공부를 해야 더 치료를 잘할 수 있기 때문에 각각 나누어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암세포를 죽이고 암세포가 주변으로 증식하는 것을 막기 위한 암치료 방법인 방사선 치료. 보통은 암이 있는 부위에만 국소적으로 적용하기 때문에 정상세포의 손상은 최소화하고 암세포만 파괴하는 것인데요. 양성종양, 악성종양에서 모두 사용되지만 90% 이상이 악성종양에서 시행됩니다.
하지만 방사선 치료는 반드시 암 환자가 아니더라도 시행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최근엔 적은 양의 방사선으로 관절염이나 족저근막염 등의 염증 완화 효과에 대한 연구도 활발히 진행 중이라는데요. 과연 방사선 치료는 우리가 알고 있는 정보가 전부일까요? 점점 더 진화하고 있는 방사선 치료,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봅니다.
네, 방사선 치료하면은 암을 고치는 대표적인 치료 방법 중에 하나라고 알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방사선 치료가 뭘 말하는 건가요?
네. 네. 그래요.
네, 방사선 치료는 X선으로 대표되는 전리방사선을 이용해서 암의 DNA를 파괴함으로써 종양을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주로 그 X선의 암의 DNA를 파괴하는 능력과 그리고 정상세포에서의 회복하는 능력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기전을 이용하게 되면은 정상세포에는 손상을 줄이면서 암만 제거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되게 되는데요. 거기다가 의학 물리학의 그 기술을 사용하게 되면은 암에 정확하게 방사선을 맞출 수 있게 됨으로써 요즘에는 부작용이 획기적으로 감소하면서 종양의 치료 효과도 매우 높아지고 있습니다.
종양을 없애는데 이제 방사선이 빠질 수가 없는데 그러면 저는 이 대목에서 교수님 과연 이 방사선을 교수님이 만드셨 것 같지는 않고 그죠?
음.
네, 그렇습니다.
예전부터 누군가 만들었을 것 같은데
예.
네.
그게 누가 만들었는지 저는 너무 궁금해요.
저도 너무 궁금해요.
예.
엑스레이는 그 렌트겐 박사가 1895년에 발견을 하였습니다. 그 당시에 이벤트를 보면 렌트겐 박사가 우연치 않게 엑스레이를 발견하게 되고 처음에 이제 와이프의 손을 찍게 되는데요.
오.
아,
그 사진이 실제로 찾아보시면은 이제 인터넷에 나옵니다.
네.
오.
그 와이프가 반지를 끼고 있는 게 나오게 되는데요.
예.
오.
처음에 그걸 보고는 본인의 뼈를 보고 너무 놀래가지고 아마 굉장히 이제 무서워했다는 얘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퀴리 부인, 유명한 퀴리
예.
네.
부인께서 방사선 동위원소를 발견하게 되셨고, 그 당시에 방사선 동위원소 발견되게 되면서 방사선 동위원소 근처에 있던 우연치 않게 피부에 종양이 줄어든 걸 보게 되면서 뭔가 방사선이 뭔가 암 치료에 도움이 되겠구나라고 하는 거를 알게 되었습니다.
오.
이후에 1950년대에 이제 선형가속기가 발견이 되게 되고 발명이 되게 되고, 그 발명된 이후에 한 동위원소 없이도 방사선 치료가 가능하게 되면서 현재는 많은 발전을 통해서 부작용 없이도 치료가 잘 되도록 하는 기술들이 많아짐으로써 현대 방사선 치료가 항암 치료와 수술과 함께 없어서는 안 될 가장 중요한 치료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야, 역사가 생각보다 꽤 오래됐네요.
네.
네.
그러니까요.
아니, 그런데 그 발명된 당시에는 사실 생소하니까 방사선 치료한다 하면은 사람들이 왠지 좀 굉장히 좀 무서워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옛날에 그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핵폭탄이 떨어지고 사람들이 방사선에 의해서 사망하는 거를 알게 됐을 거고요.
아, 예.
굉장히 무서워했을 겁니다. 그리고 방사선은 냄새도 없고 어떤 이런 눈에 보이지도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사람들은 그게 보이지도 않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무서웠을 겁니다.
음.
하지만 현대에는 이런 의료용 방사선 같은 경우 워낙 잘 관리가 되고 있고 컴퓨터적으로 잘 계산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흔히 방사선 치료라고 하면 암 환자들이 무조건 해야 하는 치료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음.
암 환자들만 방사선 치료를 하는 건가요?
네, 꼭 암 환자가 아니더라도 시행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뇌종양 같은 경우는 뇌수막종은 양성종양이지만 수술이 안 되는 경우에 방사선 치료를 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상처에 수술한 다음에 상처가 증식하는 켈로이드라는 것도 있는데
네.
네.
거기서 방사선 치료가 시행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선량 방사선 치료의 경우에는 요즘에 염증 완화 효과가 주목이 되면서 어떤 관절염이나 어떤 족저근막염에 대해서 방사선 치료가 시행되는 부분이 활발하게 연구되어지고 있습니다.
네.
오.
우리가 흔히 이제 영화나 드라마를 보게 되면 암 치료를 위해서 방사선 치료를 등장인물들, 주인공들이 받게 되고 머리가 빠져서
네.
음.
모자를 쓰고 이렇게 나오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되는데 이 방사선 치료를 받는 환자들 모두가 이렇게 머리가 빠지게 되는 건가요? 어떻습니까?
네, 방사선 치료는 아무래도 국소 치료이기 때문에 치료받은 부위에만 영향을 주게 됩니다.
오.
머리에 받는다면 머리가 빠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배에 받는다고 해서 머리가 빠지지는 않습니다.
아.
예.
그래서 만약에 배에 받게 되면은 상복부에 받을 경우 어떤 위장이나 이런 영향을 받게 되니까 메스껍거나 속쓰리거나 하게 될 수가 있고, 하복부에 받게 되면 아무래도 장에 영향을 받게 되니까 설사한다거나 뭐 소변이 자주 본다거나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겠죠.
부작용을 치료하는 또 방법들이 다양하게 있겠죠. 예.
네, 그래요.
그렇다면은 방사선 치료는 주로 언제 하나요? 모든 암에 다 해당이 되나요?
네, 방사선 치료는 양성종양, 악성종양 모두 사용될 수 있는데요. 다만 90% 이상이 악성종양에서 시행이 됩니다. 악성종양에서 수술 전에 방사선 치료를 통해서 종양을 줄여서 종양의 절제를 도움을 주거나 수술 후에 재발을 막을 목적으로 방사선 치료가 시행되기도 합니다. 어떤 수술적 절제가 어려운 경우에는 방사선 치료만을 통해서 완치가 가능한 경우도 있고요.
음.
혹은 암에 의한 고통을 줄일 목적으로도 치료가 수행되어지고 있습니다.
야, 수술 없이 방사선 치료만으로 암이 제거될 수 있다면 환자들 입장에서는 진짜 희소식이거든요.
네.
근데 모든 암에 적용될 것 같지는 않고 혹시 어떤 암에 적용이 되는 거예요?
첫 번째로 수술적 절제가 어려운 경우인데요. 자궁경부암이나 폐암 같은 경우 3기 이상이 되면은 보통 절제가 어렵습니다. 이런 경우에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를 같이 하는 방식으로 완치를 기대하여 치료를 시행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장기를 보존할 목적으로 시행되기도 합니다. 예컨대 두경부암의 경우에는 먹고 마시고 숨쉬는 부위다 보니까 만약에 종양이 너무 크게 된 경우에는 수술 후에 먹는 거나 이런 부분이 만약 말하는 부분이 어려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 삶의 질이 굉장히 떨어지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방사선 치료로 치료하게 되면 장기가 보존이 되기 때문에 어떤 환자분의 삶의 질이 굉장히 향상되는 것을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 수술적 절제는 가능하긴 한데 환자분께서 몸의 전신적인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마취가 어려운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뭐 초기 폐암이나 간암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는 방사선 수술을 시행하게 되면은 안전하게 종양을 잘 제거할 수가 있게 됩니다.
네. 사실 저는 방사선 치료가 더 이상 좀 손쓰기 힘든 말기암 환자들에게만 적용되는 치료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설명을 듣고 보니까 또 그건 아닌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21세기 들어서 방사선 치료 기술이 매우 발전했기 때문에 부작용 없이 훨씬 더 고선량의 방사선을 조사할 수가 있게 되었고, 그에 따라서 치료 성적이 많이 향상되었기 때문에 완치할 수 있는 종양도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네, 앞서 그 수술은 할 수 있지만은 몸이 불편해서 수술하기 힘든 경우에도 방사선 치료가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그런 경우에 환자가 직접 이 방사선 치료를 선택할 수 있는 건지 궁금하거든요.
네.
특히나 이제 연세가 많은 어르신들 같은 경우 그래도 본인이 해보겠다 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부모님들 자체가 안 된다, 나는 안 하겠다는데 자녀분들이 좀 해보시는 게 좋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결정하기가 힘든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가요?
네, 그렇습니다. 요즘에는 워낙 고령화로 인해서 제가 80대 이상의 환자들도 많이 보게 되는데요. 게다가 이렇게 고령인 분들은 심장질환이나 어떤 폐질환, 뇌경색과 같은 동반질환인 경우도 많고, 그런 경우에는 수술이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 방사선 치료는 다른 치료에 비해서 전신적인 영향이 덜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선택할 수 있는 좋은 치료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또 요즘에 방사선 치료 기술이 굉장히 많이 발전했다고 들었습니다. 어느 정도로 발전된 단계인가요?
네.
네, 방사선 치료의 목적은 표적에는 충분한 방사선을 조사하고 정상 장기에는 최대한 적게 방사선이 들어가도록 하는 게 목표입니다. 방사선 치료는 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굉장한 발전을 해왔는데요. 그 결과 최근에는 세기조절 방사선 치료나 호흡 연동 방사선 치료, 그리고 영상유도 방사선 치료 등이 도입되면서 부작용을 매우 줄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근데 방금 말씀하신 그 치료법들, 뭐 세기 조절이라는 말도 나오고, 그러면 선풍기 1, 2, 3단 조정하듯이 이렇게 뭐 세기를 조정한다는 건지, 사실 너무 어려워가지고 여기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먼저 세기조절 방사선 치료는 방사선 치료 설계 단계에서 방사선이 정상 장기에 들어가는 양을 최소화하면서 치료하고자 하는 표적에 담당 의사가 원하는 선량만큼 조사할 수 있도록 계획하는 방식입니다. 어려우실 텐데요. 그림으로 보시면 어떤 이런 U자 모양의 타겟 표적이 있을 때 그 안에 끼어 있는 장기가 방사선을 예전 방식으로 조사했을 때는 다 맞게 되는 반면에 요즘의 치료 계획상에서는 U자 모양의 장기가 있다 하더라도 타겟 표적이 있다 하더라도 그 안에 있는 장기는 방사선 양이 상당히 감소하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네. 그러면 이 세기조절 방사선이란 치료법은 모든 암에서 다 쓸 수가 있는 건가요? 아니면 어떤 주로 특정 암에 쓰이는 건가요?
요즘에는 세기조절 방사선 치료 방법이 대부분의 종양에서 건강보험에서 포함되기 때문에 종양의 종류와 상관없이 세기조절 방사선 치료가 정상장기에 대한 보존 효과가 있다고 생각이 될 때는 적극적으로 시행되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이제 방사선 치료가 좀 더 세분화되다 보니까 영상유도 방사선 치료라고 아까 말씀을 해주셨고 또 호흡연동 방사선 치료도 있었는데 이게 어떤 건지 좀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영상유도 방사선 치료는 치료 단계에서 치료기에서 달린 CT를 이용해서 치료 전 설계에 사용한 CT와 매칭을 하게 되면은 치료기에서 직접 그 부위를 맞추게 됩니다. 예전 같은 경우에 피부에 그려진 선을 통해서 위치를 맞추었었는데요. 아무래도 직접 내부를 보면서 치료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정확하게 방사선 치료 표적에 맞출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호흡연동 방사선 치료는 주로 숨을 쉬는 장기들에서 관련되게 되는데, 만약 간이나 폐 같은 경우 종양이 숨을 쉴 때마다 움직이게 되는데요.
예.
예전 같은 경우에는 그걸 모르고 치료했을 때는 방사선을 쏴도 정확하게 위치에 맞지 않을 수 있었지만 요즘에는 그 호흡을 다 반영해서 어떤 호흡의 경로를 포함하게 되면은 그런 부분을 놓치지 않고 치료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더 정확하게 치료가 되기 때문에 요즘에는 효과가 더 좋아지고 있는 걸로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치료 기술이 점점 많이 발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방사선 치료라고 해서 저는 다 같은 줄 알았는데 종류도 굉장히 많고 또 이게 암의 종류에 따라서 치료 방법도 조금씩 달라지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앞선 치료 기법들을 어떻게 적용하는지 그리고 얼마큼 능숙하게 적용하는가에 따라서 부작용, 치료 성적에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기법들을 담당 의사가 얼마나 적극적으로 사용하는가에 따라서 치료의 적응 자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
특히 영상유도 방사선 치료와 호흡연동 방사선 치료의 경우 폐와 간의 방사선 치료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이 기술을 아주 잘 다뤄야만 좋은 성적을 기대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치료했던 어떤 간암 환자에서는 간 기능이 나빠서 수술이 어려웠고 비수술적 치료였던 간동맥 화학색전술이나 고주파 치료도 어려웠던 환자인데요. 예전에는 이런 경우에 다 항암 치료만 시행하게 됐는데 항암 치료는 종양을 제거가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다만 이번에 방사선 수술 방법을 사용하게 됨으로써 종양이 완전히 제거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간과 폐의 방사선 수술의 경우에는 적절히 잘 하게 되면은 90% 이상의 제거율을 얻게 됩니다.
방사선이라는 단어 뒤에는 왠지 치료가 붙어야 될 것 같은데 수술이 붙으니까 좀 더 어색한 느낌이 있네요.
네. 맞아요. 어.
보통 우리가 수술이라고 하면은 메스를 사용해서 그 부분을 또 절개를 하거나 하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러면 교수님, 방사선 치료, 방사선 수술 서로 다른 개념인가요?
네, 방사선 수술은 용어상 수술이긴 하지만 몸에 칼을 대거나 이런 것은 아닙니다. 방사선 치료의 기술의 발전으로 일반적인 방사선 치료와 달리 매우 단기간에 고선량 방사선 치료를 조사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일반적인 방사선 치료는 보통 한 6주 정도 아주 분할해서 매일 오는 경우가 많은데 방사선 수술은 보통 5회 이내로 아주 단기간에 고선량 방사선 조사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국소적인 종양의 제거의 확률을 높일 수가 있게 되는데요. 간이나 폐에 요즘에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 아프지도 않고 실제로 아무런 불편함이 없기 때문에 매우 만족도가 높은 치료 방법입니다. 요즘에 사기의 말기암에서도 소수 전이암의 경우에는 이런 전이부에 직접 방사선수술을 시행함으로써 완치를 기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오, 완치를 기대하는 경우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니까 너무 기쁜 소식이고 다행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치료하려면 이게 수술보다 어려운가요? 쉬운가요?
일반적인 수술과는 다르게 방사선 수술을 잘 적용할 수 있는 기술적 성숙도와 팀워크가 중요합니다. 간이나 폐와 같이 움직이는 장기에 대해서는 앞서 말씀드렸던 호흡연동 방사선 치료와 영상유도 방사선 치료가 잘 적용이 돼야 되는데요. 이때 주치의나 의학물리사, 방사선사 간의 어떤 능동적인 성숙도가 있어야만 잘 수행되어 줄 수 있습니다. 특히 필요한 경우 주치의가 직접 치료실에 가서 위치를 조정하고 호흡을 잘 체크해서 방사선 조사하는 순간까지 확인하는 작업을 거쳐야만 정확한 치료가 가능하게 됩니다.
네. 방사선 조사를 하게 되면 이제 방사선 양이 어느 정도 많아지게 되고 피폭 문제도 좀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부작용이 있지 않을까 걱정이 되거든요. 어떻습니까?
네, 방사선 수술의 경우 모든 경우에 시행되는 것이 아니라 엄밀한 적응증 하에 시행됩니다. 한번 선량이 높은 만큼 크기가 작으면서 주변에 있는 장기들이 특별히 위험한 것이 없을 때 시행되기 때문에 대부분 매우 안전하게 시행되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방사선 치료만으로 암을 해결할 수 있다.
네. 네.
굉장히 그 치료 기술도 많이 발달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오해가 또 하나 있더라고요.
네.
이 방사선 치료를 받으면은 그 가족들이, 옆에 있는 가족들이 방사선에 노출된다. 그래서 치료받는 동안은 좀 떨어져 있어야 된다 하는데 이게 사실인지 궁금합니다.
오. 그래요.
방사선 치료를 받는다고 해서 주변 영향을 줄 가능성은 없습니다.
어.
방사선을 조사받게 되면은 받는 순간에 몸 방사선을 받고 몸을 투과하게 됩니다. 그게 몸에 남아있거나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방사선 치료 중에 일반적으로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환자를 뵙고 어떤 치료 상황을 체크하고 설명을 드리게 되는데요. 만약에 몸에 남아있다면 저희가 진료실 환자를 직접 보고 환자를 진료할 수는 없겠죠.
어.
물론 일부 암에서는 동위원소를 치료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에만 제한적으로 격리가 필요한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방사선 치료가 참 필요하고 좀 획기적이긴 한데 주변에 보면 나이 많은 어르신들이 이 치료를 받다가 아우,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어하신다 이런 이야기를 접한 적이 있거든요.
네. 맞아요.
사실인가요?
가장 많은 오해 중에 하나인데요. 방사선 치료가 체력적으로 매우 부담이 많고 부작용도 심하다고 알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다만 방사선 치료는 부위에 따라 힘든 정도가 매우 다른데요.
예컨대 뭐 유방암이나 어떤 뭐 전립선암 같은 경우에는 치료에도 크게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뭐 두경부암이라든가 식도암 같이 실제로 음식을 먹고 이런 부위는 방사선 치료 중에 계속 식이를 동반해야 되기 때문에 먹을 때 헝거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연령이 많으신 분들, 뭐 80대, 90대에서도 안전하게 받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방사선 치료만으로도 약간의 전신적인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대부분 치료 종료 후에 수개월이 지나서 발생하는 만성 부작용도 대부분 관리가 가능한 수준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 제가 궁금한 게 방사선 치료 기간이 사실은 짧지 않고 좀 길잖아요.
네. 그쵸.
분명히 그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방사선은 많은 양을 맞을 경우에 부작용이 심한데요. 이때 많은 양이라도 쪼개서 맞으면은 훨씬 더 부작용이 덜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치료받는 사이사이에 그 시간 동안 정상적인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벌 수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방사선 양을 늘리면서 정상장기를 보호하려면 횟수가 늘어날 수밖에 없고 그에 따라서 기간 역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방사선 치료가 비싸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 그럼 환자들이 치료 받을 때마다 좀 부담되고 그렇지 않을까요?
네, 방사선 치료는 대부분 악성종양에서 시행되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 국민건강보험에서 산정특례에 해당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전체 의료비용의 5%만 본인 부담이 발생한다는 것이지요. 실제 해보시면 그렇게 많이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리고 또 방사선 치료를 받게 되면은 그 원래 있지 않은 또 다른 새로운 암이 또 생길 수 있다.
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이건 뭐, 네.
네, 물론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아, 그래요?
저희가 2차 암이라고 표현하는 건데요.
네.
방사선도 당연히 그 암을 유발할 수 있는 인자 중 하나입니다. 다만 확률이 0.1% 내외로 매우 낮은 수준이고 생기는 기간도 방사선 치료 후 보통 15년에서 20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이런 치명적인 암을 가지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 15년, 20년 후에 0.1%의 문제보다는 당장 종양을 치료하는 게 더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너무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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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방사선 치료를 하는 중에 뭐 식생활이라던가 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을까요?
암 환자가 특정 음식을 먹지 말라고 하는 주변 얘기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런 건 대부분 다 정확하게 알려진 내용이 아닙니다. 실제로 먹지 말아야 하는 음식은 없고요. 다만 방사선 치료 중에 생길 수 있는 백혈구 감소나 체력 저하 등을 고려해서 고단백 식이를 권장드리는 편입니다. 어떤 돼지고기나 소고기와 같은 이런 음식을 많이 드시면 아무래도 치료받는 동안에 더 체력적으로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만 술과 담배는 방사선 치료 중에 절대로 금기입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방사선 치료에 대해서 저희가 쭉 자세한 내용들을 알아봤는데 얘기를 듣고 보니까 정말 방사선 치료도 많이 발전했구나 하는 점을 느끼게 됩니다.
네.
점점 진화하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앞으로 또 얼마나 발전하게 될지 기대가 되네요.
인공지능의 도입이나 영상기술의 발전은 더 정밀하고 정확한 방사선 치료가 가능하게 할 것이고요.
게다가 엑스레이, 엑스선에서 양성자나 중입자와 같은 치료들이 대중화가 되면은 더 많은 종양에서 부작용 없이 암을 극복할 수 있는 시대가 열릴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말씀하신 대로 기술이 빨리 발전해서 암을 극복할 수 있는 시대가 오길 바랍니다.
네. 네. 네.
오늘 좋은 정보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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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